네. 여기도 카메라, 저기도 카메라, 뭐 카메라가 되게 많네요. 어머, 어떡해. 어떡해, 나 얼굴 빨개졌어. 아, 좀 어색하지만 안녕하세요. 이태란입니다. 아, 요즘 개인의 라이프 스타일을 이렇게 보여주는 게 대세라고 하잖아요. 그래서 <laughs> 지금부터 저의 사생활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좀 이렇게, 예, 어색하고 재밌네요. <laughs> 아, 좋다. 아, 감기 때문인지 얼굴이 많이 좀 푸석해 보이지 않아요? 안 되겠다. 얼굴에도 비타민을 줘야 되겠어요. 제가 요즘 일일 일 마스크팩 하거든요. 뭘로 할까요? 탄력, 미백, 수분, 진정. 저는 오늘 탄력으로 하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 마스크팩을 즐겨하는 편은 아니었어요. 왜냐면 대부분의 시트로 된 팩이 쉽게 말라서 왠지 더 건조해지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리고 이렇게 누워있으면 뭐가 이렇게 줄줄 흘러서 처치 곤란이잖아요. 그런 경험 많이 해보셨죠? 그리고 왠 좀 비싸다는 팩은 젤리 타입으로 돼 있는데 앞뒤로 종이가 붙어 있어서 다 일일이 떼야 되고 그것도 불편하고 종이에 또 에센스가 많이 묻어 있으니까 그게 또 되게 아깝더라고요. 뭐 이래저래 뭐 귀찮다는 핑계로 잘 안 하게 되는데 이건 순면 시트에 젤리 에센스 팩이라 오래 붙여도 불편하지가 않아요. 더 촉촉하고 오래 가요. 제가 일일 일팩 하니까 주변의 사람들이 피부 관리실에서 관리받는 줄 안다니까요. 너 참 기특하다. 자, 짠! 봐요. 흐르지도 않고 탁 붙어 있어요, 젤리가. 음. <laughs> 아, 촉촉해. 이렇게 하면 감기 금방 낫겠다. <laughs> 와, 와. <laughs> 팩 하나 했을 뿐인데 진짜 좋아졌죠? 오, <laughs> 촉촉해. <laughs> 보통은 여기까지 하고 마시잖아요. 근데 저는 팩하고 나서 저만의 또 관리법이 더 있어요. 짠! 이거예요. 피니싱 파우더 같이 생겼죠? 근데 이게 진짜 신기한 아이템이에요.
음, 냄새도 좋아요. 톡톡톡톡톡톡 뿌려주시고 쓱쓱쓱쓱쓱 문질러 주시면 거짓말같이 쏙 흡수가 됐어요. 그 비타민씨가 미백에 좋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소량을 착색된 곳이나 집중 관리가 필요한 곳에 발라주시면 진짜 피부가 환해져요. 아휴, 이거 오늘 하루에 너무 많은 걸 알려드리는 것 같은데 더 이상 그만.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어머, 어머 안녕하세요. 어우, 뭐야. 어머, 차에도 카메라를 이렇게 설치해 놓으셨구나. 아, 지금 화보 촬영하러 가는 길인데 사실은 제가 차 안에서 원래 이동하면서 팩도 하고 잠도 자고 하거든요. 오늘 또 유난히 새벽 촬영이라 잠을 몇 시간 못 잤더니 너무 피곤해서. 아, 그래요. 그러면 오늘 제가 차 안에서 이동할 때 저 나름대로의 Beauty 관리하는 법을 보여드리면 되겠네요. 네, 알겠습니다. 아, makeup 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수분이죠? 수분. makeup을 잘 받기 위해서 오늘은 수분팩을 하겠습니다. 차 안이 또 굉장히 건조하잖아요. 그래서 그냥 화장을 하러 가면 뭔가 좀 이렇게 당기고 건조한 느낌이 들어요. 그리고 또 차에서 대기하는 시간도 워낙 많다 보니까 그 시간에 팩을 하면 훨씬 시간도 잘 가고 잠도 잘 오고 뚝뚝 떨어지지 않으니까 차에서 하기 참 편해요. 음, 음, 붙일 때부터 촉촉함이 느껴져요. 잘 붙었나요? <laughs> 아, 손에 남은 애들이 너무 아까워서 여기도 발라줄 거예요. <laughs> 자, 저는 이제 그만 자볼게요. 아... 자, 이제 저는 드디어 makeup을 하러 갑니다. 촉촉해졌죠? 이따가 제 화장이 얼마나 잘 먹었는지 꼭 확인해 보세요. 이따 봬요. 나야, 안녕.
어, 언니 안녕하세요.
어머, 안녕하세요. 여기도 또 카메라가 있네.
<laughs>
아, 괜찮아. 이젠 익숙해.
응, 언니, 어, 살 빠졌나 봐요.
아, 아, 진짜 살 빠져 보여?
응, 응.
그냥 드레스 입으려고 관리 좀 했는데.
음, 언니 피부도 대박인데 뭐 관리 받고 왔어요?
<laughs> 어, 나 좋아 보여?
네.
역시 효과 보는구나. 야, 어, 어떻게 바로 알아보네?
음.
요즘 매일매일 팩해.
아, 무슨 팩을 하는데?
비타민 팩. 그러니까 시간이 없어갖고 관리실을 못 가. 그래서 그냥 짠!
어, 뭐예요? 팩?
팩을 갖고 다녀.
아, 진짜?
응. 야, 어머나, 야, 보기만 해도 뿌듯하다.
우와.
많지? 그냥 가지고 다니면서 필요할 때마다 수시로 하는 거야.
음.
우와, 이거 붙어있는 거 보여?
응.
너 여기 좀 텄다. 팩 이거 수시로 해주면 이 건조한 거 다 없어져. 완전 촉촉해.
음, 아, 나 진짜 이거 너무 심각한데.
음, 너 좀 심하다. <laughs> 언니한테 먼저 얘기, 빨리 얘기하지.
그럴 걸 그랬나요?
<laughs> 이게 젤리 에센스랑 들고 있어도 안 떨어지지?
음.
대부분 팩 보면은 뚝뚝 떨어지잖아. 근데 얘는 딱 달라붙어 있어. 손에 짜볼게.
음.
오, 보여 보여?
오!
이게 그냥 물 에센스가 아니라 젤리 에센스야.
어, 되게 쫀득하다.
이야, 손에서 안 떨어진다.
이거 신기하네?
대박이지?
네.
오래 붙이고 있어도 건조해지지 않고 더 촉촉해.
음.
난 어제 이거 비타민 에이 탄력 마스크 했거든.
음. 그래서 이렇게 좋아 보이는구나.
탱탱해 보여?
네.
<laughs> Thank you.
엄청.
너 몇 개 좀 줄까?
어, 네. 나 이거.
그래. 다 가져가. 안 돼. 내가 쓸 거 몇 개만 챙겨놓고.
어.
안 돼. 이러, 이럴 수가 아니야. 빨리 촬영, 촬영. 뭐, 오늘 뭐 준비했어?
오늘은 여기.
오늘 제 얼굴 좀 괜찮은 것 같지 않아요? 어, 진짜 괜찮은 것 같아. <laughs> 자, 오늘도 무사히 화보 촬영을 잘 끝냈습니다. 어떻게 제 촉촉한 피부 잘 확인하셨나요? <laughs> 저만의 피부 건강 노하우를 여러분들께 다 가르쳐드리기 위해서 많이 노력했는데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네요. 사실 진짜 일일 일팩 정말 강추해요. 우선 가격이 매력 있잖아요. 관리받는 것도 좋지만 피부는 정말 습관이 중요하거든요. 여러분도 좋은 습관으로 예쁜 피부 가시셨으면 좋겠어요. 그럼 저는 이만.